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주께서 환상 중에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며 위로해 주시는 모습이 나오고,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서는 고린도의 유대인들에게 고소당하지만 갈리오 총독에 의해 기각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고린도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대적하고 비방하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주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전 구절에 그리스보라는 회당장이 회심하고 많은 고린도인들이 세례를 받은 일을 기록했었는데, 그 일로 인해 바울을 대적하고 비방하던 유대인들의 공격이 더 심해졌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런 심각한 핍박의 상황일 때마다 도시를 옮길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또 도시를 옮길 생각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도시를 옮기지 않고 고린도에서 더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고 독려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바울의 선교 여행을 주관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고 고린도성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바로 다음 구절에 나오는 갈리오 총독에게 고발당하지만 그 고발이 기각되며 이루어졌습니다. 이 환상은 이렇게 육신이 해를 받지 않을 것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유대인들의 방해로 인해 믿음과 영이 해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오 절에서 기록된 것처럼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주님의 인도하심에 힘을 얻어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러 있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 중 삼 년을 머물러 있었던 에베소 교회를 제외하고는 가장 오래 머물러 사역한 곳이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고린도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동안은 갈리오가 아가야 지방의 총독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새로 부임한 총독은 여론을 의식하여 편파적인 판결을 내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여 유대인들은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과거 예수님을 죽일 때도 동일한 방법을 사용했었습니다. 정치적 입지가 그리 좋지 않았던 본디오 빌라도의 상황을 이용해 폭동을 일으키려 하며 예수님을 죽이라고 압박했었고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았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여 바울을 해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의 죄에 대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권한다고 고발합니다. 당시 로마는 정부에서 공인하지 않은 종교를 전하는 것을 불법으로 여겼습니다. 유대교는 정부에 의해 공인된 종교여서 로마인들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을 개종시키는 것까지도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기독교가 로마에서 공인한 유대교의 율법을 어기게 하는 불법적인 종교라고 말하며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기독교가 공인받지 않은 불법적인 종교임을 강조하며 기독교를 탄압하고 그 수장과 같은 바울을 해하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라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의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유대인들의 고발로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는 바울에게 변호할 기회를 주지 않고 바로 자신의 의견을 말합니다. 이는 바울을 무시하는 처사라기보다 이 고소가 변호할 일 자체가 필요 없는 기각해야 할 사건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리오는 유대인들에게 바울의 일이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다면 그 고소를 들어주는 것이 옳은 일이었지만 만일 언어와 명칭과 유대 법에 관한 것이라면 스스로 처리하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갈리오가 바울의 일에 대해 로마의 실정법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고 유대인들의 언어, 명칭, 유대법에 문제가 된다면 스스로 처리할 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법으로 바울을 처리할 수 있는 범위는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특히 사형권이 없었기 때문에 유대의 법만으로는 바울의 선교사역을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법을 어기고 있다 주장하며 바울을 죽이고자 했었지만 유대인들은 실패한 것입니다.
갈리오 총독의 판결은 기독교에 있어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에 의해 핍박을 받았었습니다. 그들은 교묘하게 바울이 로마 법을 어기는 것처럼 이야기하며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선교가 로마 법과 저촉되지 않는다는 한 지역의 총독의 판결 선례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와 같은 법적인 문제에 제약받지 않고 자유롭게 선교 활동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빌립보에서 관리가 바울에게 죄를 찾지 못해 놓아준 일이 있었지만 한 지역의 총독이 정식적인 고소에 대해 바울의 선교가 로마 법을 어기는 것이 아님을 공인한 것은 차원이 다른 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을 예수님과 같이 선동하고 죽이려 했었지만 오히려 로마 내에서 바울의 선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형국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호기롭게 바울을 고소하였지만 오히려 법정에서 쫓겨났습니다. 이것이 주께서 환상 중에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것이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갈리오 총독이 바울에 대한 고소를 기각하고 유대인들을 쫓아내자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은 고소의 실패에 분개한 유대인들인지 아니면 유대인들의 선동에 분개한 헬라 사람들인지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아 의견이 갈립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일을 주동한 것으로 보이는 회당장 소스데네가 응징당한 것입니다. 소스데네를 중심으로 회당의 핵심 세력들은 바울을 죽이기 위해 고소하였지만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음해가 실패했고 무너졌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갈리오는 이 일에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이 고소와 소동에 대해 관여하지 않으므로 로마법과 무관한 유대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소동 정도로 정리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실패를 통해 자신의 주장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주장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고린도의 유대인들은 이 일로 자신들을 돌아보고 회개하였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대적과 비방으로 지쳐있고 낭망해 있을지도 모르는 바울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격려해 주시며 복음이 끊임없이 전해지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계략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 로마 내에서 기독교가 죄가 아님을 공인받게 하시며 복음이 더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복음이 전해지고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계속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과 같이 자신의 상황과 입장을 넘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 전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의 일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교훈 삼아 주님의 인도하심을 쫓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